지금 안 어리잖아. 열여덟 살이면 어린 거지. 야, 너 몇 살인데?
스텔라잉에선 나나도
너 몇 살이냐? 너 나보다 어리면 인정이다. 너보다 많아. 너보다 어리래! 응애 두 살 이러고 있네.
쌈무로 잡아서 쌈장.
미쳤어? 미쳤나봐. 그러고 싶어 얘들아? 지금 그, <laughs> 그 나이 먹고 그러고 싶어? 응애 나 애기 리코 여덟 살 띠드버거 먹고 싶다. 띠드버거. 리코는 띠드 안 좋아하니까 차라리 핫크리스피 버거 먹고 싶다. 핫크리스피 버거 먹고 싶다.
아오 유치한 것들 크크크크크.
아무리 늙어봐야 팔 개월이야.
따뜻해요.
응애 나 네 살 치코 미역국 끓여줘.
미역국 끓여달라고? 미역국 국? 생일이면 끓여줄게. 근데 나 미역국 한 번도 안 끓여봐서 맛은 보장 못해. 괜찮겠어? 괜찮아? 이게 괜찮아? <laughs>
먹고 안 되지면 그만이지 뭘 리코가 해준 건데.
그래? 그러면 내가 한번 미역국에 어떤 독을 넣어도 괜찮은지 한번 찾아보고 올게. 그 제일 맛있는 독이 뭐가 있지? 제일 맛있는 독이 뭐가 있을까?
또 잘한다. 네모.
<laughs> 복어독 맛있어? 그래? 먹어봤어?
벨도를 불러드리겠습니다.
먹어봤으면 여기 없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여기 여기 없었을 텐데.